길 가다가 벤치에 살짝 앉았는데, 어? 바지에 뭔가 쩍. 그거 껌입니다. 세상에서 제일 짜증나는 상황 일 순위, 옷에 껌 붙었을 때. 근데 당황하지 마세요. 가위도 필요 없고 세탁소도 갈 필요 없습니다. 얼음 하나면 끝나요. 자, 지금부터 옷에 껌 붙었을 때 딱 오 분 안에 떼는 법 알려드릴게요. 우선 껌이 붙은 부분에 비닐봉지에 든 얼음을 올려주세요. 직접 대면 옷이 젖을 수 있으니까 비닐이나 지퍼백에 얼음을 담는 게 포인트. 그리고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그대로 대고 기다립니다. 이유는 간단해요. 껌은 차가워지면 딱딱하게 굳고 점성이 떨어지거든요. 부드러울 땐 절대 안 떨어져요. 시간이 지나 껌이 딱딱하게 굳으면 카드나 숟가락 같은 평평한 물건으로 살살 밀어보세요. 힘주지 말고 천천히 긁어내듯이. 대부분 한 덩어리로 툭 떨어집니다. 혹시 잔여물이 조금 남았다면 물 대신 식초를 살짝 묻힌 면봉으로 톡톡 눌러 닦아보세요. 점착 성분이 중화되면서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. 주의할 점도 있어요. 절대 뜨거운 물로 불리거나 드라이기로 불리지 마세요. 껌이 더 퍼지고 옷 안으로 녹아 들어갑니다. 그러면 진짜 세탁소 가야 해요. 요약할게요. 껌 묻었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얼음으로 오 분 냉각시키고 평평한 도구로 밀어내기. 식초로 마무리. 누가 껌 붙였든 당신은 침착하게 해결하면 됩니다. 이 영상 기억해두면 언젠가 진짜 유용할 거예요. 다음에도 꿀팁으로 찾아올게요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.